그러면은 이번에 해볼 거는 55주차 돌연변이 부질없는 저항입니다. 이게 아마 그 버니샤 처음 나온 돌연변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난 근데 솔직히 보라준의 플레이를, 내 보라준 플레이의 한 80%는 그때 차가운 공허에서 한 걸걸?
딱 맞춘 조건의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빡겜은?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합니다.
내 보라준 플레이 80%는 그때 차가운 공허에서 배운겨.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옥토를 복수할 수 있습니다.
그전까지는 나 보라준 되게 많이 하지도 않았어. 그때는 사실 수가 보라준밖에 없었으니까 보라준을 연습했지. 사실 보라준은 차가운 공허를 위한 최강 무쌍형 사령관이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차가운 공허를 깨는데 최적화가 돼 있지 보라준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보라준이 1tier고 데하카가 2tier인 겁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압도적인 뭔가가 없어. 압도적인 뭔가가. 보라준은 뭔가 압도적인 시간 낭비라는 게 있는데. 블럭 커맨드 앱도작. 자사로커님은 협동전 안 하십니까? 스타는 하시는 것 같은데 협동전은 안 하세요? 삼린이에요? 저건 햇 자 아까 퇴근했다는. <laughs> 뭐야, 죽어달라는데 충격포 걸려있어. 실화냐? 아, 기어간다는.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쟤 왜 이렇게 느리냐? 너무 느리니까 이상하다.
RTS 고자입니까? 아, 기어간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을 과부하하기 시작할 겁니다.
조성님은 차강홍화 못 깼어요?
그럼 움직여볼까?
와, 되게 느리게 온다, 번식자.
변화가 온다.
뭐야. 그 속도강 번식자의 임팩트 때문인지 몰라도 진짜 말 그대로 기어서 오네. 아니, 이게 정상인 거 아니야, 사실? 아니, 이게 정상인 거지. 이게 정상인 거지. 그 보기도 힘든 광속으로 날라오는 게 이상하고 이게 정상인 거지. 이 감독장 버프 말씀하시는 겁니까? 걸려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 자, 귀찮게 하네. 원시 수호군주나 씁시다.
어미 멀바르가 변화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아, 그때는 번식자를 몰랐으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게 어떻게 트롤링이 될 수가 있죠? 트롤링의 기준이 너무 엄격한 거 아닙니까?
은폐 유닛? 귀엽게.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정수가 많다.
아, 너무 마음이 평화롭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아, 진심 기어다닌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표를 안전히 확보했다.
정수는 내가
<laughs>
다크는 그레이스 우리의
광물 대출은
그때는 근데 번식자에 대해서 아무도 몰랐으니까 막 복사한다?
포식자. 힘을 보태라. 정수가
뭐 그런 느낌인 줄 알았지. 잡아먹고 그게 되는지 몰랐지.
나는 수집한다. 듣고 있다. 공허의 어미 몰라요.
변이
어우, 늘어 죽겠다 진심.
나는 따른다. 듣고 있다.
기다려.
정수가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해.
다음에 데하카 이렇게 먹을 필요도 없는 게 때려 죽이면 되네. 그래, 때려 죽여버리면 되네 그냥.
다음 저택을 기다린다.
뭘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속도강도 아닌데.
정수
그 속도강 돌변이 나의 그 뇌를 잠식했어.
변화 정수가 되는 곳에
진화 완료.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내 뇌를 잠식했다니까 지금 속도강 돌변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3초만 더 있다 가십시오. 아니 그냥 때려 죽이면 되지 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진 않겠죠?
나는 수집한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애들이 다 기어다닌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나는
이게 그게 그렇게 위험한 돌변이라니까. 사람의 뇌를 뺏어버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나와라 벌레야.
얼만큼 뇌리에 박혀있으면은 쫄아가지고 그거 하겠냐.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아! 관통격수를 왜 찍어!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취소해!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니 히드라 쓰려고 뽑은 건데.
오고 있다.
쓰레기들아!
간다. 정수는 내가 모든 것은 변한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나는
와, 원래 이렇게 쉬운 그건데. 야, 뚜까 패면 해결되는 돌변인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미친놈이 진짜 교통사고야, 교통사고. 뇌에 마거니가 가득했다니까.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극혐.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뭐야, 히드라 빨리 안 때리고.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번역자 오래 보면 좋을 거 없으니까 빨리 끝내자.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디 있어?
천상석 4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번역자는 그래도 오래 봐서 좋을 거 없어.
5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찢어!
위를 봐. 할 것 도착했다.
내 심장이 아프다고 번역자를 오래 보면은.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근데 속도강이 버그라는데 그게 뭔 뜻이에요? 원래 애들 속도를 강제적으로 올리는 게 속도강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니야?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속도를 5까지 강제적으로 올리는 게 속도강 아니야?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그지? 아, 손쉬운 클리어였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시작!
제제.